오늘 수요 저녁 예배 말씀은 이사야서 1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106쪽입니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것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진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꼭대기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이사야서 17장 말씀은 다메섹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다메섹에 대한 경고는 다메섹만 경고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을 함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2절과 3절 그 밑으로 말씀을 좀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자랑하는 것들에 대해서 황폐케 하고 멸망시키게 할 것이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17장 1절에 보면 다메섹에 대한 경고라 하면 다메섹은 당시에 우상의 신전이 있었던 곳이고 또 문화가 발달하고 많은 시장이 형성되어 있던 매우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했던 그런 장소죠. 그런데 그런 곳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게 될 것이다. 이게 엄청난 성읍을 가지고 있는 곳인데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더기가 될 것이다. 이 성읍이 다 무너져서 이렇게 돌들이 쌓여있는 무더기 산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 다메섹은 그 근동 지역에서는 굉장히 자랑이 되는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신전이 매우 아름답게 지어졌기 때문에 매우 자랑스러운 곳으로 생각했던 곳인데 하나님께서 무너진 무더기가 돌무더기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아로엘도 당시 다메섹과 이제 에브라임을 잇는 중간에 있는 요단 동편에 있는 매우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아로엘의 성읍들이 다 버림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황폐화되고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된다. 그래서 양들을 치는 곳이 될 것이다. 황폐화되어서 이 도시가 다 이제 수풀로 광야로 바뀌어 버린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양들은 많이 이렇게 있는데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양들이 누웠는데 그 양들을 놀라게 할 사람이 없다. 사람이 이렇게 막 오면은 양들이 놀라서 이렇게 벌떡 일어난다고 하죠. 그런데 이게 황폐화돼서 양들이 눕는 그런 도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에브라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자랑거리이고 요새에 있는 곳이죠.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다 멸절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시에 이 다메섹을 멸망시킨다고 말씀해 주시면서요, 주변의 자랑거리들이 될 만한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킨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우리의 현대사회에 좀 적용을 하면요, 우상이 뭔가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때 그 우상은 우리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는 것이 그 자랑거리들이 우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 있는 것들, 세상에 가진 것들을 자랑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낮추신다는 거예요. 잠언서 27장 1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우리가 자랑할 만한 거 많이 있죠. 우리가 자랑할 만한 재물, 재산, 자녀, 집, 가진 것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가진 것들을 우리가 자랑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하루 동안에 어떻게 될지 누가 아느냐 이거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죠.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는 그 자랑을 조심해야 합니다. 왜요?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너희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리고 잠언서 27장 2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말며 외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타인에게 직접 자랑하지 말라는 거죠. 타인이 자랑하면 모를까. 왜요? 그 자랑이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누군가 아프게 하는 자랑들을 타인에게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자랑을 못하게끔 낮춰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자랑하면요, 하나님은 어떤 결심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이제는 낮춰야 될 때가 됐구나. 내가 이 사람을 이제 낮춰야지. 이렇게 자꾸만 생각하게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야고보서 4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계획을 세울지라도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우리가 무언가 열매를 맺고 잘 되는 거는요, 주의 뜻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의 뜻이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주의 뜻이 아니면요, 우리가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주의 뜻 안에 그 모든 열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4절에 보면 그날에 이스라엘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진 몸이 파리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영광이, 북이스라엘의 영광이 쇠해질 것이다. 살진 몸은 마르고 파리하게 될 것이다. 야곱의 영광이 쇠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동시에 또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우상을 높이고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자랑을 위해서 재물을 섬기고 자기 자랑을 위해서 권력과 힘을 가지려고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그렇게 돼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결국은 그렇게 됐잖아요. 여러분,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서도 보면 바리새인이 기도를 어떻게 해요? 나는 11조를 다 드리고 나는 십계명 다 지키고 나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이 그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도 어떻게 해요? 기도도 자랑으로 하잖아요. 기도도 자랑으로. 예. 기도도 자랑으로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도를 해도 교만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하나도 받으시지 않는 거예요. 시간 낭비하는 거죠. 15세기의 유명한 설교가 사보나롤라라는 그 설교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아침마다 성당을 갔는데 그 성당 앞에서 마리아상 앞에서 어떤 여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다음날 새벽에도 와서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혹시나 하고 또 그 다음날 새벽에 갔는데 그 다음날 새벽에도 이 여인이 마리아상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마리아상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보나롤라가요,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것을 보고 옆에 이제 그 성당의 친구 사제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새벽마다 나와보니 이 여인이 기도를 하고 마리아 앞에 서 있는데 참 대단하지 않는가? 나는 참 감동을 받았네 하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 사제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네는 그 사연을 모르나?
이 마리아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예술가가 한 여인을 찾다가 그 여인을 찾았다네. 드디어 찾고 그 여인을 모델로 삼아서 이 마리아상을 만들었어. 그런데 이 마리아상을 만들고 난 다음부터 그 모델이 됐던 그 여인이 매일 새벽에 와서 그 마리아상 앞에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네. 그런데 이 여인이 자기에게 기도하고 있는 건지 마리아에게 기도하고 있는 건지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겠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사제가 보기에는 자기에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아, 내 자랑거리. <laughs> 내 얼굴을 똑같이 만든 마리아. 거기에 대고 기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5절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마음이 부패하여지고요, 진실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꾸만 어떻게 해요? 경건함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해요? 자신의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경건해, 내가 기도해, 내가 말씀을 많이 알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어떻게 해요? 다툼을 만든다는 거예요. 다툼을. 예. 나는 경건해, 나는 거룩해, 나는 대단해 이러면서 자꾸만 너는 그렇지 않아, 너는 그렇지 않아, 너는 그렇지 않아 그러면서 자꾸만 싸움 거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이익의 방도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경건을. 자기 자랑거리로 삼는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야, 저 마리아상이 내 얼굴이야 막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런 자들이 자기 자랑하면서 남을 비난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기도와 말씀 생활과 경건 생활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1대1 인격적인 관계죠. 누가 어떻게 하고 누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던 그건 그 사람의 신앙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깊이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신앙이든 그것이 내가 가진 재물이든 그것이 내 자식이고 자녀든 가지고 있는 권력과 힘이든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왜요? 자랑하는 즉시 하나님은 그 자랑하는 사람의 입을 보고 그 마음을 봐요. 그리고 하나님은 결심하십니다. 내가 이 사람을 이제 낮출 때가 됐다. 그리고 서서히 낮추셔요. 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겸손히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것저것 또 할 것이다. 예. 주님의 손에 달려 있어서 내가 지금도 살고 있고 오늘도 살고 있다. 예. 이 고백을 겸손히 하라는 거예요. 예. 주님이 살려주셔서 내가 지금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있는 것이지. 주님이 살려주셔서, 예. 주님이 뜻이 있어서 내가 여전히 감당하고 있는 것이지. 어찌 내가 잘나서 그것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냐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랑하던 곳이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황폐하게 하면요, 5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영광이 쇠할 것이다. 야곱의 영광이 쇠할 것이다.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우상을 자랑하고 세상에 가진 것을 자랑하고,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세상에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똑같이 사니까요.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쇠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그들이 하나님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자랑하고 가진 것을 자랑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쇠하게 할 것이다. 쇠하게 할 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5절에도 추수가 다 끝난 것처럼 다 황폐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추수한 곳에서 다 낫으로 베고 다 가져가서 빈들같이 한다는 거예요. 다 가져간 곡식을 다 알곡을 가져간 빈 곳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5절 후반부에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이 르바임 골짜기는요, 매우 비옥한 곳이에요. 그래서 곡식이 멈추지 않는 곡식이 풍성한 곳이에요. 풍성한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 줍기 하듯이 그렇게 황폐하게 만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요? 왜요? 우상을 자랑하니까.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우상을 자랑하니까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런데 희망이 있는 것은 6절부터 그 희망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은 같으리라고 말합니다. 이 감람나무가요, 뿌리는 땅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 들어간 뿌리는 세상을 의미한다면 세상을 땅에 두고 우리가 살고 있긴 하지만요. 그 남은 끝에 있는 가지에, 우리 감나무 보면 감나무 다 따지 못하고 끝에 몇 개가 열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것이 남아있을 것이다. 그 남아있는 건 뭐냐면요, 하늘을 향해 핀 꽃이에요. 하늘을 향해 핀 꽃이 열매를 맺고 그리고 다 따지 못하고 남은 가지들이 있고 그 가지에 감람나무 열매들이 맺혀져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열매를 통해서 다시 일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그 지향하는 곳이 하늘을 향해 지향하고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축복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들로 7절에 보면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다 황폐화되고 그리고 남은 자만 거룩한 신앙을 지켜서 다시 일어서려고 할 때 그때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다. 그때가 돼서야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않고 온갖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지 않고 자기의 자랑이 우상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자랑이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될 것이다. 우리는 이 땅에서 뭔가 이루고 해내려고 애쓰고 수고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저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하고 생각을 하고 수고합니다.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자랑거리로 자꾸만 만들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구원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세우시는 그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 그분이 하시는 건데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능력의 반석은 뭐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40년 광야를 헤매고 다닐 때 물이 없어 목마르고 백성들이 고난을 받을 때 예배를 다 같이 드리고 돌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반석을 쳤을 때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을 마셨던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공급받는 그 은혜들을 귀하게 여기면서 감사하면서 여호와를 찬양했던 그것이 바로 능력의 반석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참으로 얻어야 할 것과 참으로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을 받을 때 그것이 참된 기쁨이고 참된 축복이라는 것을 매일매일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고, 그리고 능력의 반석, 반석은 또 말씀을 의미하잖아요. 말씀을 사모해서 그 말씀으로 나를 은혜롭게 채우고, 그걸 마음에 두지 않으면 너희가 아무리 세상에서 노력하고 애쓰고 계획하고 만들고 자랑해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황폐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사람들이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른다는 거예요. 다 심고 짐승이 와서 먹을까봐 울타리를 탁 두르고, 짐승 못 들어오게, 적이 못 들어오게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아침마다 가서 발육하도록 이렇게 물을 주는 거예요. 예. 씨가 잘 발육하도록 정성을 다하고 마음 쓰고 이렇게 해서 그 발육하도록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울타리 두르고 짐승 못 오게 그렇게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그런데도 내가 정성을 다 했는데도 근심이 올 거고 심한 슬픔이 올 것이고 농작물이 다 없어질 것이다. 왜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세상을 자랑하니까. 내가 한 성과를 자랑하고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우상이 되고 내 얼굴이 우상이 되고 나의 경건이 우상이 되고, 우리가 수고한다고 열심히 산다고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하는 모든 것들은 우상입니다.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들은, 자기가 이룬 것들은 다 배설물과 같다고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이 은총 베풀어 주셨음을, 그래서 내가 여전히 가지고 있음을 믿고, 주님 지금도 내게 기도하는 신앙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지금도 나에게, 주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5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무엇입니까? 자족하는 마음은 겸손한 거죠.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또 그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그러면 우리의 경건은 더 깊어진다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 부족한 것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모든 환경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시면 얻을 것이요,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잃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높이시면 높아질 것이요, 하나님이 낮추시면 낮아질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시니 거기에 감사하고 자족합니다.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어떻게요? 경건에 큰 유익이 되느니라. 이러한 사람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쓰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 믿음의 성도들, 세상이 그렇게 달려가더라도 우리 성지교회 성도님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신다는 그 믿음, 그 반석이시라는 그 믿음, 그리고 겸손하게 자랑하지 아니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위로와 은혜를 베풀고 또 칭찬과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 17장을 통해서 다메섹과 또한 아로엘과 또 에브라임과 그 모든 주변 국가들이 자랑거리로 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모두 황폐케 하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들이 자기가 가진 것들을 자랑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황폐화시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에 가진 모든 것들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신앙조차도 우리가 경건하다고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겸손히 주님께서 내 마음 붙들고 지금도 갖고 계심을 감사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럴 때 내 마음이 깊어지고 경건해집니다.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겸손하고 성숙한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